바람을 따라.
나무패의 반쪽. 여기에 맞을 것 같아요.
바람을 따라. 봐요. 물이 빠지고 있어요. 이 밑에 이런 공간이 있다니. 이상해요. 분명 물 아래인데 이렇게 건조하고 물자국도 없을 수가. 심지어 식물도 잘 자라고 있어요. 설마 이것도 스카가 벌인 짓일까요? 그의 어빌리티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이 나무 정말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서 오히려 좀 기이한 느낌이 들어요.
살려줘. 살려줘요.
저희에게 여기 뭔가 특별한 게 있다고 알려주는 걸까요? 어디 간 거지? 마지막까지 그 소녀는 마을 사람들이 구원받기만을 바라며 기도했어요. 그 희생이 구원을 가져오진 못했지만요. 그 잔상은 소녀의 소원을 전하기 위해 이곳에 남겨진 거겠죠. 미안해요, 방랑자. 여긴 너무 추운 것 같아요. 먼저 돌아가도 될까요?
미안해요, 방랑자. 저 아래에 있는 게 너무 불편해서요. 저곳의 바람은 멈춰있지만 여전히 많은 감정과 메시지를 저한테 전해주고 있어요. 몇 년 전의 비명이 계속 들려와요. 소원을 빌 때의 희망, 분노, 절망, 그리고 그 일기에 담긴 깊은 슬픔과 그리움까지도요. 일기의 주인은 무엇을 그리워하고 있었을까요? 평화로웠던 지난날의 삶일까요? 아니면 가족일까요? 미안해요. 또 저만의 세계에 빠졌네요. 다시는 금주에서 이런 일이 없게 만들고 싶지만 전 아직 그럴 용기가 없어요. 그래서 야기군에 들어간 거예요. 저는 이런 비극을 막을 수 있는 용기와 자신감을 갖고 싶어요. 세상의 모든 비극을 막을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제 주변의 비명은 막고 싶어요. 정말요? 고마워요, 방랑자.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 원망하고 후회한다고 해도 소용없겠죠. 돌아가면 여기서 발생한 사건과 얻은 단서를 정리해서 보고할게요. 네, 우리 함께 돌아가요.
그게 네가 도와줬으면 하는 일이 좀 있어서 말이야. 요즘 금주성 내에서 실종자 신고가 많아졌거든. 습격이라도 당한 것처럼 목격자도 아무도 없고. 실종된 주민들 중에는 꽤 실력 있는 공명자, 심지어 방랑자, 너는 금주성에 자주 드나들잖아. 괜찮다면 <laughs> 정말 고마워. 역시 너라면 도와줄 줄 알았어. <laughs> 그럼 부탁 좀 할게. 안녕.
귀혼상조회? 듣도 보도 못한 조직에서 슬픔을 달래줄 방법이 있다고 하다니.
어디 보자. 다친 데는 없어? 검사해보자. 좀 보여줘. 하, 팔다리 전부 다 멀쩡해. 식물 단서 조사는 잘 되고 있어?
잔성회가 금주에도 무력을 과시하다니. 글쎄, 소문은 들었지만 기껏해야 잔성회에 근접한 졸개만 만나본 게 다야. 놈들은 인위적으로 공명을 생성하려고 해. 힘에는 좋고 나쁨이 없고 공명의 힘은 공평해야 한다나.
잔상회는 잔상을 기계적으로 개조해 인간의 몸과 결합한 뒤 공명을 얻게 한대요. 그리고 사이보그라고 부르면서 멋대로 이용하죠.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만은 용서할 수 없어요.
스카는 다른 사람들과 차원이 다른 등급 같던데 무서울 정도로 강해?
스카는 절 해칠 생각은 없었어요. 머리카락 한 올도 건들지 않았죠. 진짜 목적이 뭔진 모르겠지만 어쩌면 영윤대인이 전하는 메시지 중 하나일지도요.
그 마을에 이런 일이 있을 줄은 몰랐어. 너희한테 정보 동기화를 받고 보안사 사건 파일을 조사했는데 오래전에 발생한 사건이었어. 영윤대인이 취임하기 전에 이미 처리 완료되었고 사건 자료만 보관되고 있어.
그 후에는요?
걱정 마. 범죄자는 사형됐고 나머지 마을 사람들은 새로운 곳으로 이주했어. 하지만 네가 말한 그 소녀는 보안서 자료 어디에도 없더라고.
스카가 그 아이를 데려간 것 같아요. 음. 스카를 잡을 수 있다면.
아, 영윤대인은 왜 방랑자를 소원 연못 마을로 가게 한 걸까?
심지어 스카는 잘못된 정보도 퍼뜨... 방랑자가 하려는 말은 잔성회가 방랑자를 끌어들여 사건을 통해 정보를 전달하려... <laughs> 대인이 알고 있었다면 잔성회가 방랑자를 포섭하려는 것도 해치지 않으려 한 것도 예측했다는 건가요? 잔성회가 방랑자를 노린다는 걸 상...
위험하지 않다고? 아, 대인이 몰래 사람을 배치해서 방랑자를 보호했단 거야?
이런 보호 방식은 아니어도 계획이 있었을 거예요. 왜 그러시죠, 방랑자? 금주 역사를 바꾼 이들, 되살아나려는 명식이 일으키는 전쟁, 검은 음모의 잔성회. 이 모든 게 방랑자 신원의 단서였다면 방랑자는 누구일까요?
하, 이제 신물에 대한 단서는 거의 다 조사했네. 이제 해시계만 남았나?
모르테피가 말하길 그 해시계가 사실은 장부 시간 정보는 미시, 민시, 주작. 이것들이 가리키는 게 기관을 여는 열쇠일지도요.